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또 해보려고 하는데, 브롤스타즈에서 업데이트 풀렸는데 뭐가 생겼어요. 뭐가 생겼어요. 여기 보면 이런 게 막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도 이상한 이런 게 생겼는데 이거 플레이 해볼게요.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오늘은 어 그냥 맵이 달라졌는데? 그냥 이거 A 이번 오늘은 에이 프리모 말고 딴 데로 해보려고 해요. 제가 에이 프리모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질려요. 아주 귀여워가지고. 나 어디 있었는데? 나 혼자 죽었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갈 때 음악 듣고 가자. 음악 듣고 음악 들으면 체력이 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자, 그 순서가 봤으면 댓글로 써서. 그쵸? 뭔가 안 됐어. 나 제일 내가 한번 에이프리머 좋아. 나도 너 있어. 뭐야? 이거 먹고 가야지.
This is so lame.
피해서 한번. 여기 뒤에서 공격하기. 뒤에서 공격하기. 피해서 아. 아, 졌다. 이건 뭐지? 자, 난 이제 엄청나게 빨리 달려.
This is so lame. Rock is O P.
졌다. 아직 끝나진 않았대요. 세 번, 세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 근데 이거 어려워. 좀 해보려고 하고. 제가 또 이런 건 엄청 잘하거든요. 이건 껌이, 이건 껌이에요. 이거 껌이지. 저 원 안으로 눈 깜빡하는 사이에 들어갈 거예요. 빨리 가, 빨리. 아무도 가지 마. 나 혼자선 힘들어. 나 저거 뺏으면 되는데. 아, 내가 맞았어. 다 피해버릴 거야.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나 이거, 이번엔 우리가 이기겠는데? 넌 뭐냐? 유후. 빨리 해, 벌써 육십. 우리 걸 감히 뺏으려고. 어이구, 음악 때문에 이거. 좋았어. 이번 승리는 우리 거야. 왜, 왜, 야, 왜? 좋잖아. 좋잖아. 아니, 아, 괜찮아. 쟤네들 있어. 지금 팔십이야, 팔십. 원거리 공격은 아니지만, 원거리 공격은 아니에요. 아, 좋아. 회원, 회오리, 슛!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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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오, 이겼다! 좋아. 이거 근데 에이프리모는, 저 십, 에이프리, 에이프리모는 제가 최대 파워 레벨 됐고 십칠 레벨이에요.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아니, 이, 얘는 아직 그렇게 좋은 애가 아니어서 좋은 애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찍었고요. 영상은 다 껌이에요. 브롤스타즈는 다 쉬운 것 같아. 이거 빼고, 아니, 딴 건 빼고 이것만 좋은 거. 우리가 먼저 시작해서 이대로 가면 우리가 이겨. 이대로 가면 우리가 이겨. 아니, 왜 에이프리모가 이런 능력이 있어? 아니, 에이프리모가 나 계속 던져.
에이프리모 너무하네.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 저, 안 돼. 아, 안 돼. 나 이거 언제 부서졌어? 절대 안 부서지는 건데. 감히, 아, 에이프리모가 나 또, 또 던졌어. 또, 또 던졌어. 아. 아니, 제가, 아, 잠깐, 이거 원거리 공격으로 끼고 올까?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이 좋은데. 자. 가자. 우리가 역전해. 아, 쟤 또 나 던져버리려고. 아, 또 던졌어. 안 돼. 하지마. 우리가 졌어. 하지 말라고. 우리가 졌다고. 졌다. 내가 이걸, 이거 절대로 못 쓰는 건데. 손이다. 지금 얘로 변신할 거예요. 아니, 안 돼. 아니, 아니, 아닌데? 안 돼. 한번, 이거 축구공 됐어. 귀신의 축구공. 종료! 이거 진짜 꺼내야 되나? 꺼내야 되나? 진짜 이거? 근데 이거 꺼내면 너무 낯선데? 이거 꺼내면 저 너무 세거든요? 근데 화나잖아요. 화나면 어쩌다 해야죠. 화나면 한다! 화나면 한다! 둔둔두둔. 어, 잠깐! 얘, 얘 다 내가 가지고 있는데? 어? 얘도 가지고 있고, 나 얘도 가지고 있는데? 난 여기서 원거리 공격으로 공격할 거야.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호박 같은 너 얼굴, 호박 같은 너 얼굴, 예쁘기도 하죠. 야! 좀 있으면 나 클론 소환할 수 있다. 좋았어! 다시 이렇게 해야 돼. 빙빙돈, 빙빙돈은 링링돈. 원거리 공격을 내가 끼고 왔다고. 아, 아파요. 아파요. 아, 내가 물을 좀 잡아야겠어. 아이, 진짜.
My mind is clear.
물을 좀 잡아야지 내가 성장을 하지. 좋았어. 쟤를 공격해! 늑대 소환! 곰이라고 해야 되나? 아, 싸워! 아, 시작부터 죽어버렸다. 근데 얘가 딱히 좋진 않아요. 자, 내가 이길 거야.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빠임, 빠임. 다린 좀 안 좋아가지고. 총. 너네들은 끝장이야. 어떻게, 어떻게. 여기 있지? 내 예상이 맞았어. 호박 같은 너 얼굴 예쁘기도 하죠. 됐죠? 됐죠? 예쁘기도 하죠. 이렇게 했잖아. 예쁘기도 하죠. 했으니까 됐죠? 됐죠? 역시 달려! 칠 레벨! 어떻게? 어! 아! 그래, 좋은 거 봐. 받고, 어? 엠부시, 아. 코인! 든든든. 뭐? 아, 좋아, 좋아. 근데 이, 이제 이거 필요 없는데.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수영해요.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뚠! 엠씨. 어? 뭔 캐릭터? 아! 아, 또 선택이야! 잠깐만. 일단 얘 체험해보자. 훈련장! 든든든든 훈련장.
The rocks speak to me.
얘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지? 일단 원거리 공격. 이 능력은 뭐지? 오케이. 헬리콥터, 헬리콥터맨. 음, 내가 많았던 백만 놈에.
내 망치가 잘 들어. 하, 하, 좋았어. 차, 하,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슛! 착, 착, 회전 회오리 슛! 회전 회오리 슛! 자이가! 슛! 해쳐. 해쳐 나오면 다시 깔아는 거 아니죠? 나 싸봐! 안 아파! 안 아파! 농담이야! 아파! 헬리콥터, 헬리콥터, 옌. 헬리콥터, 헬리콥터, 옌. 와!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올 때도 데미지 입네. 헬리콥터, 헬리콥터, 옌. 내가 마음을 뻔한 건 넌 좋았어. 잠깐, 가운데에서 하면은 절대 안 죽지 않아? 헬리콥터, 헬리콥터, 옌. 내가 마음을 가는 건 앤. 헬리콥터, 헬리콥터, 옌. 아, 얜 좀 좋네. 얘 좀 좋고요. 그 다음! 체험, 훈련장. 든든든드란. 네, 든든든드란. 이런 건 꼭 따라하고 싶어. 이건 뭐야? 폭탄! 뭐야? 범위 왜 이렇게 넓어? 멀리서 공격! 한 번에 세 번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가까이 보스한테 실험해볼까? 보스 덤벼! 보스! 우와.
끼끼끼 공격! 공격! 다 공격해! 다 공격! 와, 이거 진짜 좋다. 오, 이럴 수도 있네. 나가기. 이제 마지막 건데. 체험, 훈련장.
Birdie, birdie, birdie.
어떤 능력이죠? 일단 제트기술 폭탄평? 그냥 얘 좋은데? 아, 다 좋은데 어떤 거 하지? 폭탄 이거 하면 더 세져요. 원 플러스 원입니다. 더 주라고 그러네. 하나 더 줄게요. 이건 추가요! 조금 더 줄게요. 여기요. 당신 부사세요? 그럼 하나 더 줄게요. 잘 가세요. 보스한테도 한번 도전해봐야지. 이거 열, 열 개 주라고요? 열 개 줬어요. 오십 개 더 주라고요? 오십 개 더 줬어요. 몇 개 주라고요? 네. 백 개 줬어요. 백오십 개 주라고요? 백오십 개 줬어요! 그만, 그만, 그만! 도둑이다! 당신들도 콜라병 하나 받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네. 하! 좋았어! 누가 더 인기가 많은지. 얘를 선택하지. 아이고, 얘를 해버렸네. 그래도 얘 웃기니까. 예, 이제, 뭐야. 아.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에 뭐 하나 나오면, 뭐 두 개 나오면 구독자 좋아요로 투표해주고요. 투표해주고요. 좋아요가 더 많으면 한, 뭔, 어떤 하나 하, 하겠고요. 좋아요가 더 많으면 어, 어떤 것도 하나 할게요. 세 개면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그럼 근데 있는 거 맞아? 내려, 어, 여기 있네, 여기. 근데 이건 아직 사용 못합니다. 그럼 안녕. 잠깐만. 어, 이거 살 수 있어요, 너. 뭐 이건 또 내가 못 참지. 이건 못 참겠다. 그냥 해보, 해봅시다! 좋았어. 뭐 똑같은 거라는데? 그럼 소환할 때 뭐가 달라? 어? 공격할 때 뭔가 멋있어졌어. 내가 쟤를 죽일게. 넌 여기서 있어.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늑대야, 잘 들어. 뿜. 우와! 와, 핑크색! 핑크색이야! 체력이 더 많아? 아니네. 그냥 색깔만 달라진 거네. 색깔만 달라졌네. 냠냠냠냠. 색깔만 달라졌습니다. 그럼 안녕.